안녕하십니까, 임지헌 감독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 채널명은 ITA Tennis Zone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를 배우러 가보실까요? 벌써 이제 캐치가 됐어요. 자, 지금 이태 씨가 스윙에 문제가 없고요. 여기서 지금 다리가, 다리가, 이 오른쪽 다리가 무릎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면 왼발은 내가 저쪽을 보고 있는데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방향이 틀어져 있어. 그럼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 내가 절로 쳐야 되는데 스핀이 안 먹는다. 이 무릎이, 이 무릎이 이렇게 들어간다면, 이 무릎이 저쪽을 보고 있다면 나는 내 몸, 그 몸의 방향이 저쪽을 보기 때문에 내가 스핀을 하면 자연적으로 들어가게 돼요.
어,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오른쪽 무릎이 앞쪽을 본다는 거야.
아,
오히려 절로 저기 A자식으로 이렇게 까발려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선수들 보면은 다리 모으는 선수들이 잘못하면 이렇게 모아서 쓰러 중심이 망가지는 사람 선수가 있고, 어떤 선수는 오히려 이 O자를 만든다고. 그래서 탕 튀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태 씨가 이 오른발을 모을 때 이렇게 모아야 돼요.
그래야 이 상태에서 내가 턴을 할 수가 있지. 그죠? 근데 이 상태면 어떻게 턴을 하려고? 쓰러지지.
음.
이처럼.
그거는 플랫이나 이런 것도 똑같아요.
다 똑같아.
무조건 바지 이렇게.
당연히. 자, 스윙해보세요, 스윙. 자, 스윙. 천천히 올라오세요. 또, 스윙. 오케이. 자, 또 하세요. 준비. 오케이. 나오세요. 스윙.
서브에서 라파엘 나달 선수처럼 다리를 모으는 서브가 있고 로저 페더러 선수처럼 다리를 안 모으는 선수가 있습니다. 서브에서 다리를 모으는 선수들은 대부분 다리를 모을 때 중심을 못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회원님은 다리를 모았을 때 오른쪽 다리가 디펜스를 바라봐야 하는데 앞쪽 네트를 보고 있어서 토스도 흔들리고 어깨 방향도 네트를 보고 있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깨진 경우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다리를 모을 때 펜스를 가리키도록 교정을 했고 토스와 어깨 밸런스를 잡아주니 서브가 훨씬 편하고 잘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